할로윈 덩크 시세, PS 사이즈 이백이십 그리고 우먼즈 사이즈 이백이십 사이즈 비교, 마지막으로 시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할로윈 덩크 디테일 보시죠. 열어보면 네, 작년에도 할로윈 덩크가 발매를 했는데 에스비 라인으로 나왔고, 작년 할로윈 덩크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진한 색깔 그리고 데일리 신발로 솔직히 신기에는 좀 어려운 디자인으로 나왔는데, 이번 할로윈 덩크는 발매 전에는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렸었어요. 좀 데일리 신발로 신기에는 좀 유치하지 않나 뭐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실제로 발매하고 엄청 이쁘다는 평가가 많은 신발입니다. 디자인을 보시면은 눈 디테일, 발광하는 outsole, glow 소재로 만들어졌고, 전세계가 사랑하는 검흰 조합에다가 할로윈 하면 빠질 수 없는 오렌지 컬러가 들어갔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모델은 데일리 신발로도 신기에도 적합하고 생각보다 실물이 엄청 이쁘다, 디자인적으로는 매우 잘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들고 있는 게 PS 이백이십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게 우먼즈 이백이십 사이즈인데, 제가 왜 이렇게 사이즈 비교를 하려고 한, 했냐면 덩크가 우먼즈 이백이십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시세가 대체적으로 되게 비싸요. 비싼 사이즈예요. 근데 PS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시세가 저렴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런 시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우먼즈 이백이십 사이즈를 신는데 좀 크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PS 이백이십 사이즈를 신으면 잘 맞을까? PS 사이즈랑 우먼즈 사이즈랑 겹친 사이즈가 있으니까 동 사이즈를 신으면 맞을까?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백이십 PS 그리고 우먼즈 이백이십 사이즈를 비교해서 크기가 정말 같을까 한번 사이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이백이십 사이즈 우먼즈 사이즈를 꺼내보면 PS 이백이십 사이즈 그리고 우먼즈 이백이십 사이즈예요. 옆모습으로는 차이를 별 느낄 수 없죠. 하지만 대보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보면 사이즈의 차이가 많이 느껴지죠. 사이즈를 디테일하게 비교를 해보니까 PS 사이즈, 우먼즈 사이즈, 사이즈 크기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가-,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같은 이백이십 사이즈라고 하면 PS 사이즈를 우먼즈로 바꿨을 때는 이백십 사이즈 정도 된다. 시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동 사이즈를 가시게 되면은 작으실 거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먼즈 이백이십 사이즈를 신는데 좀 큰 것 같아. PS 이백이십 사이즈를 신어도 될까? 그런 분들은 PS 이백이십 사이즈 신으시면 잘 맞을 것 같아요. 그 점 참고해 주시면은 실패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 정리를 해보면은 우먼즈 사이즈 그리고 PS 사이즈 또 같은 사이즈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신발 크기는 매우 차이가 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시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본에서 발매를 했고 해외에서도 발매를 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미발매인데 작년 할로윈 모델은 이십만 원대 초반에 작년에 거래가 되다가 지금은 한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 해요. 저도 고민을 하다가 놓쳤는데 이 모델은 수량이 매우 적게 나왔다. 그리고 실제로 봤을 때 실물이 엄청 이쁜 모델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인기가 수요가 많은 모델이에요. 시세가 조금씩 오르고 있는 모델인데 지금 시세가 일본은 십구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 초중반, 그리고 미국은 이십만 원대 중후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가장 저렴한 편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조금씩 조금씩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새는 시세가 정말 아무도 모르고 막 올라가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다시 올라가기도 하고 그대로 떨어지기도 막 하는데 이 모델만큼은 떨어지는 일은 거의 없지 않을까. 그래서 이십만 원대 지금 시세에 구매하면 어떨까라고 봤을 때 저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이에요. 이십만 원대 중후반에 구매하면 후회 없는 데일리 신발로도 잘 신을 수 있고 그리고 톡톡 튀는 매력이 있는 모델이다 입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시세 그리고 우먼즈 사이즈, PS 사이즈, 사이즈 비교 그리고 디테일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도 강또치의 풋풋한 도쿄생활 재밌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